안녕하세요. 오늘은 탄소 중립의 개념에 대해 알아볼까요? 탄소 중립이란 배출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 실질적인 배출량을 0으로 만든다는 의미인데요. 현대 문명은 산업화, 화석연료 사용, 자연훼손, 쓰레기 증가, 다품종 소량화 시대가 형성되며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이산화탄소의 배출을 증가시켰습니다. 이산화탄소의 배출은 지구의 온도를 끌어올리고 있으며 지구 평균 온도는 산업화 이전 대비 1도 이상 상승하였는데요. 이러한 문제로 국제사회는 지구 평균 기온이 2도 이상 상승하게 된다면 감당할 수 없는 자연재해가 발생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환경 문제의 중요성이 증가됨에 따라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 온도 상승을 1.5도로 억제하기 위해 전 지구적으로 2050년 탄소 배출량이 0이 되는 탄소 중립 사회를 목표로 2050 장기 저탄소 개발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전 세계 국가가 주목하고 있으며 기업, 기관, 단체뿐만 아니라 개인 차원에서도 탄소 중립을 위한 여러 방안으로 실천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이 할 수 있는 탄소 중립 실천 방안에 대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실천 방안은 올바른 분리배출과 재활용부터 시작하는 순환경제입니다. 순환경제를 통해 폐기물 발생을 최대한 줄이고 사용한 폐기물에 대해서는 재사용 또는 재생이용하여 탄소 중립을 실천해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중교통과 전기, 수소차부터 시작하는 미래 모빌리티입니다. 대중교통 타기, 가까운 거리는 걷기, 전기차와 수소차 이용을 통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육식 위주의 식사 대신 채식 위주의 식사입니다. 소, 양 등을 키우는 목축업을 통해 메탄가스가 발생되고 발생한 메탄가스가 온실가스 발생량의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여기서 일주일 중 하루 육류를 먹지 않는다면 1인당 연간 2268kg의 이산화탄소 감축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불필요한 이메일 지우기입니다. 메일을 보관하는 데이터 센터에서는 소비 전력을 위해 많은 양의 탄소가 배출되는데요. 불필요한 메일을 지우기만 하여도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바일 영수증 받기입니다. 종이 영수증은 발급되자마자 60%가 버려진다고 합니다. 종이 영수증 대신 모바일 영수증을 받을 시 매년 14.6kg의 탄소 저감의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탄소 중립과 실천 방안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탄소 중립, 함께 알아본 실천 방안과 더불어 다양한 자신만의 방법으로 지구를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